한국 생활 6년차, 닥치는 대로 일하며 누구보다 부지런히 살아온 김소연. 스케줄을 다 마친 늦은 저녁, 평택시 외곽의 한 건물을 찾았는데요. 여긴 또 어딘가요?
Hello. Hi. 뭐야? 원룸이네? 뭐 잘 살고 있는 거야?
그냥 대충 그렇게 살지.
뭐야, 이게 주방이야? 야, 밥은 해 먹나?
왠지 안절부절해 보이는 남자와 제 집인 양 당당하게 집안 구석구석을 살피는 김소연, 냉장고까지 열어보네요.
술은 아주 그냥, 아주 그냥. 야, 아니 무슨.
소연 씨, 이분은 누구세요?
아유, 저를 낳아주신 아버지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버님, 왜 이렇게 양손을 그렇게 곱게 모으고 계세요?
네. 아, <laughs> 습관이 안 돼가지고 뭐랄까.
예, 따님한테 혼나시는 것 같아요.
아, 좀 많이 어렵죠. 요만할 때하고 컸을 때하고 차이가 있으니까.
아버지는 이제 돌아가신 줄 알고 중국에 있을 때도 뭐 제사도 지내드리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한국에 오자마자 6개월 만에 국정원에서 전화 와서 아버지가 왔다. 9살 때 헤어져서 <laughs> 25살에 만났어요. 제가 그토록 원했던 그 세 가족이 어른이 돼서 다 만났죠. 그때는 너무 행복했어요. 잠시나마. 저기 뭐야, 냉장고 보고 살짝 실망했다. 술이 먼저 딱 보여가지고.
그렇지 않았으면 다 치워버렸던 거야.
<laughs> 아빠 술은 좀 줄였어?
한 병밖에 안 먹지, 하루에.
믿어도 돼?
응. 하루에 한 병밖에 안 먹어.
사실이야? 기특하네. 하루에 한 병밖에 안 먹는 게.
<laughs> 점점 점점 지금 일하기 시작하면서부터 많이 나서진 거지.
근데 나는 좀 속상했던 게 뭐냐면 이게 이제 한국 사람들 보면 자기 건강을 진짜 잘 챙기거든. 그래서 그런 걸 보다가 이제 아빠가 맨날 술 마시는데 자꾸 입이 헐고 막 구내염 껴가지고 밥도 제대로 못 먹는데 계속 술만 마시니까 난 그게 너무 화가 났어. 약은 안 먹고 술 마시고 있어. 그러니까 맨날 환장하는 거야, 나도.
처음엔 살아서 만난 것만으로도 감동이었는데 폐인처럼 술만 마시는 아버지의 모습에 점점 지쳐갔다는데요.
처음에 술 많이 먹었잖아.
응.
근데 그때는 왜 많이 먹었냐면은
응.
10년 남아 저쪽 소리를 못 듣다가
북한 소식을?
엄마도 그렇게 되고 동생도 그렇게 되고 그 성철이도 그렇게 되고 하니까 계속 이 머릿속에 그 지워버리려고, 기억 안 하려고 술 먹기 시작한 거야.
아, 할머니가.
술을 마시면 그렇게나 서럽게 운다는 아버지.
형이 죽은 것까지 내 목격하고 왔지만은 엄마하고 동생이 죽은 거는 내 이게 나와가지고 후에 들은 거죠. 그다음부터 내가 길에서 보면 엄마 같기도 하고 동생 같기도 하고 정신적으로 힘들어가지고 그때부터 또 술을 또 계속 먹고 그 한쪽으로 생각하면 내 혼자 살려고 그때까지 버티고 온 것 같기도 하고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
본인의 상처가 너무 커서 다른 가족들은 돌아볼 새가 없었던 거죠.
어머니도 그런 아빠를 보면서 힘들었죠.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 가족이 다 뿔뿔이 흩어지게 됐죠. 그 어머니는 또 어머니 인생 사러 가셨고, 이제 아버지는 또 아버지대로 남게 됐고, 그래서 저는 이제 아버지랑 같이 있게 된 상황이었는데 매일 뻗어 계시니까 저도 또 그 모습을 보는데 너무 지치고 계속 참다 보니까 이게 막 그 합병증이라고 할까요? 숨을 쉬는데 안 들어지는 느낌?
목숨 걸고 다시 만난 가족인데 겨우 6개월 함께 살고 다시 흩어진 가족. 그게 소연 씨에겐 가장 큰 상처였다네요. 이럴 때 생각나는 한 사람, 탈북민들의 큰언니 요리사 이순실 씨.
나왔어?
또 오픈을 하셔가지고 와서 축하.
오픈한 지 열흘 됐다.
그러니까 한번 또 와봐야지.
절치부심 끝에 얼마 전 평양냉면 가게를 오픈했다는 이순실.
오늘 맛있는 거 먹어.
아니, 이거 완전 평양 그릇이잖아요.
여보. 그렇지, 평양 그릇이지. 아, 평양냉면인데 평양 쟁반을 써야지.
TV로만 봤는데.
에이, 소련 냉반 쓰겠어?
어머머머머. 아, 소련네.
<laughs>
아하, 그릇부터 색감까지 정성 가득한 한상 차림.
많이 먹어.
네.
정작 북한에서는 평양냉면 한번 구경도 못 해봤다는 김소연.
맛있어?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그 평양 사람들이 말하는 그 맛이랑 비슷한데 맛있어.
밍밍한 맛은 한국 사람들하고 안 통해.
아.
탈북할 때보다 더 많이 울었고 그 눈물이 깊이가 이게 육수가 되지 않았나 싶고. <laughs>
큰언니 덕에 활짝 웃어봅니다.
잘 지내나?
엄마를 몇 년 만에 연락했어요.
너 엄마한테 잘해.
아,
근데 나도 또 딸을 오다가 또 이런 먹고 그랬지만 그 딸을 만나게 된다면 만약에 그 딸이 내 딸이 너만한 나이에 만났을 때 똑같은 마음이 될 것이라는 생각에 나도 얼마나 미안하고 너네 엄마 보기가. 그러면 우리 딸도 나를 만나면 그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했었어. 참 이게 이 비극이야 이게.
아, 그러니까.
너를 많이 바라본 이런 시청자들이 많잖아.
네.
노래 아바지 노래, 아바지 노래.
아버지. 응, <laughs> 아버지. 응.
근데 아 저렇게 예쁜 여자애가 무슨 사연이 있을까를 몰라.
응.
그냥 화려한 무대에서 화려한 모습, 예쁜 모습만 봤으니까 그냥 너의 마음을 다 몰라.
모르지. 응. 응.
그러나 우리 3만 5천 명의 탈북자들 마음을 헤쳐보면 다 검은 잿덩어리가 가득 찬 사람들이야.
맞아.
너네 아버지도 나름대로 그런 또 서름이 있고 엄마 나름대로 또 와서 서름이 있고 너만 겪는 아픔이라고 생각하지 마.
응. 그렇지. 응. 응.
우리 다 그렇게 겪고 살았어. 이거는 부모 자식 간에 만들어 놓은 거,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이게 우리가 되고 싶어서 된 게 아니고 너네 엄마 잘못도 아니고 너 잘못도 아니야.
응.
진심 어린 공감과 위로에 조금은 편안해진 마음.
그래, 엄마 없이 사는 사람들 생각해서라도 너는 그러면 안 돼.
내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엄마 아빠 다 북한에서 돌아갔어요. 근데 그 친구가 항상 하는 얘기가 부럽다고.
그렇지.
있는 자체가 부럽대요.
근데.
돌이켜보면 살아서 다시 만난 것만으로도 기적 같은 일이었죠. 며칠 후 탈북 청소년을 위한 대안학교 개소식 행사에 초대를 받았는데요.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곳은 그녀의 모교이기도 하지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너무 예쁘시네.
아유, 안녕하세요.
고마워. 바쁜데 시간 내줘서.
아닙니다, 아닙니다.
안녕. 우리 알지? 자랑스러운 우리 졸업생 김소연 언니.
아, 자랑스럽게. 안녕하세요.
궁금한 것들 있으면 우리 언니한테, 졸업생 언니한테 물어보고.
네. 저 독학이 안 돼서 진짜 독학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되게 막 와 멋있다 막 이렇게 되거든요.
안 하게 되지. 네. 네.
<laughs>
이거를 안 하면 안 된다라는 각오를 가지고 딱 하셔야지. 왜냐면 언제까지 학교 다니시겠어요, 그쵸?
그 말 진짜.
저도 언니처럼 되고 싶어요. 진짜요?
탈북 청소년들의 롤 모델이기도 한 김소연. 그리고 역경을 이겨내고 많은 것을 이뤄냈기에 탈북민들의 희망의 아이콘이 됐죠.
이어서 화서학교 졸업생이자 가수로 활동 중인 김소연님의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
산전, 수전, 공중전까지 모든 고난을 헤쳐온 김소연. 마치 겨울을 이겨낸 씨앗이 봄에 다시 꽃을 피우듯 또다시 희망을 피워낼 겁니다.